쭈꺼리, 귀는 귀자 이문동. 그리고 이제 모가지로 뭐예요? 양천구 옥동, 목동. 어깨로 가면 뭐예요? 송파구 견지동. 여기는 팔뚝 뚝섬 유원지. 여기 가운데 있으니 마포구 중동. 여기 가락은 가락가락 손가락 송파구 가락동. 강 건너서 저기 동쪽으로 들어가면 위에 있다 해서 상계동, 가운데 있다 해서 중계동, 밑에 있다 해서 하계동. 그리고 여기 다리가 저 발가락으로 가. 발바닥이 바깥쪽에 있으면 외발산동, 안에 들어와 있으면 내발산동. 요것이 이제 식당에 딱 발을 들이는 순간 장충동 왕족발, 아리아리 종아리 미아리구 쫙 넘어가고 여기가 송파구 오금동에서 도가니탕 딱 한 그릇 시켜 먹고 을지대로 10차선을 지나 쭉 올라오면은 여기가 가장 사람 중에 중요한데 남자하고 여자하고 24시간 온수가 콸.